엄마가 잠시 옆에 나갔다 왔더니 우리 꼬미가 안 보이네. 꼬미야, 엄마 1시간 넘게 있다 들어왔는데 니 이때까지 그때부터 여기 있었어? 응? 그 추운데 바람도. 응? 어이구, 무슨 일이 이런 일이. 응? 무슨 일이 이런 일이 있을까? 아무리 그렇지만 태비야, 꼬미가 이때까지 여기 있었단다. 엄마가 나갔다 온 지 지금 1시간이 넘었는데. 꼬미야, 밖에 추워. 그래서 태비도 내가 문 안 열어줬는데 밖에 추워서 문 열어놓고 가면 또 너희 둘이 다 추운데 감기 달라든단 말이라. 태비야, 니 나가고 싶어도 안 돼. 지금 춥단 말이야. 추운데 그 밖에 나가려고. 아, 꼬미가 와가지고 걱정이 많다 지금 엄마가. 짱아 눈도 안 보이고 귀도 안 들리는데 자꾸 꼬미가 짱아를 좋다고 지는 가서 쿡쿡 찌르는데 짱아가 지금 큰일 났다. 심장이 더 안 좋아지고 있다. 깜짝깜짝 자꾸 놀래가지고 지금도 놀래고 있으니. 꼬미야, 좋아도 그냥 좀 안 그러면 안 될까? 너랑 같이 오래 있고 싶은데 지금 태비도 잠을 못 자고로 네가 자꾸 그러니까 태비도 지금 잠을 못 자잖아. 지금 태비 잠 못 잔 지가 지금 며칠째고 지금 자불다가 니 쿡쿡 찔러갖고 깨고 도망가고. 추워서 안 돼. 나가고 싶어도 참아야 돼. 니 감기 걸리니까는 엄마 힘들어. 약 먹이기도 힘들고. 알았지? 태비야, 오늘 나가고 싶어도 참자. 응? 나가고 싶어도 참자. 조태비, 나가고 싶어도 참자. 꼬미야, 닌 밖에 네가 나다니가지고 될 일이 아니야. 니 밖에 저 옥상에 나가다가 까딱 잘못하면 니 너무 집에 가가지고 우리 집도 못 찾아온단 말이야. 그러면 닌 길바닥에서 길냥이로 다녀야 된다. 니 길냥이로 다니다가 니 큰 애들한테 니 물리면 어쩔 거고.
응? 언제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그리 뻘갱 기르고 그냥 나댕길라고 그냥, 응? 어째서 그리 좀 조신하게 못 입고 좀 그렇노. 촉새맥히로 그냥 나갈라고 그냥 애들 다니면서 다 괴롭히고 엄마 힘들게. 알겠어요? 좀 조신하게 있어주세요. 꼬미냥. 꼬미냥 조신하게 좀 있으세요. 태비야, 꼬미가 괴롭히도 좀 이해하시오. 응? 어제처럼 태비한테 기대기 한 방 맞았잖아, 꼬미. 옥상 가고 싶어도 참아서 오늘은 지금 좀 있으면 비 오요. 비 와서 안 돼요. 아예 여기서 그냥 자리 잡고 이제마 아예 여기서 잠자고 내려갈 생각을 안 하고 차라리 여기 있으니까는 짱아가 편해서 좋긴 좋네. 응? 꼬미, 꼬미야, 꼬미, 이쁘이, 이쁘니, <laughs> 이쁘니. <laughs> 아이고, 이 발바닥 봐라, 이 발바닥. 콧잔디 봐라, 콧잔디. 분홍색 콧잔디. <laughs> 옥상은 나가지 말고 참읍시다. 응? 옥상은 지금 밖에 추워요, 추워. 태비야, 옥상 가고 싶어도 참아. 지금 추워. 추워요, 추워. 짱한테 내려가 볼까, 밑에. 응? 짱아는 막 꼬미 모으면 겁을 내가지고 눈이 보이도 안 하는데 옆에 들리도 안 하고 그러는데도 막 쿡쿡 찌르니까는 막 아가 막 찌르고 옆에 없는데도 막 놀래가지고 난리가 난다. 뭐 하시오? 뭐 하시오? 꼬미, 꼬미야. 이제 이유식을 너무 잘 먹어가지고 약 타서 분유 먹어야 되는데 분유도 안 먹으려고. 아이고, 아침에 약 겨우 타서 먹였네. 이제 곰팡이 균이 많이 나서서 너무 좋다. <laughs> 아프지 마라. 니 아프면 겁난다. 태비야.
오늘은 옥상 마음을 접어서 접어. 여기 있다고 엄마가 문 안 열어줘요. 오늘은. 밖에 비 온다잖아. 실바람이 지금 실실 부는데. 꼬미? 꼬미? <laughs> 아이고, 이 발바닥을 봐주세요. 우리 구독자님들 발바닥 한번 봐주세요. 우리 꼬미. 콧잔디도 그냥 분홍빛이 빵빵빵빵빵. 아이고, 이뻐라. 꼬미야, 건강하게 크자. 아이고, 이뻐래. 아이고, 이뻐래. 꼬미. 꼬미야. 꼬미. 땅아야, 꼬미 괴롭히도 때리지 말래. 어지처럼 빰때기 한 대 때리면 안 돼. 어지 앵 하더라 이거. 알았지? 또 말하지. 이기도 못하면서 괴롭히려고 또 쭉쭉이 하고 난리 났다. 그래서 얼마나 그냥 버티고 있었노. 거기서 얼마나 버티고 있었노. 쭉쭉이 하고 난리라.